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집모아분양TV의 안팀장입니다. 오늘 여기는 파주시 야당동에 나와 있습니다. 야당역 도보 가능한 신축빌라 현장인데요. 내동으로 시공된 단지형 신축빌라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야당동에 신축빌라 현장이 상당히 많은데요. 오늘은 가성비가 가장 좋은 포룸 복층 현장을 안내하도록 하겠습니다. 분양가격 4억 초반이면 가능한 현장이고요. 실입주금 6천이면 입주 가능한 현장입니다. 거실의 폭은 4m 20이 나오고 있고요. 층고는 2m 50이 나오고 있습니다. 6인용 소파 놓을 정도로 벽 길이감이 좋고요. 개방감이 상당히 좋은 신축빌라 현장입니다. 앞집과의 동간거리가 상당히 좋고요. 넓은 거실이고요. 천정에 시스템 에어컨 기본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내부 바닥은 강폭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거실과 주방은 일체형인데요. 전면에 8인용 아일랜드 식탁이 넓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인덕션 상부 쿡탑 시공이 되어 있고요. 환기창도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양문형 냉장고 2대 배치 가능한 구조고요. 주방 옆으로 넓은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먼저 안방을 안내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방 사이즈 3m 60이 나오고 있습니다. 천정에 시스템 에어컨 기본 시공이 되어 있고 안방에서도 view가 상당히 좋습니다. 안방에 있는 드레스룸입니다. 안방 화장실이고요. 골드 프레임에 해바라기 샤워기 기본 시공이 되어 있고 넓은 공간에 샤워할 수 있는 공간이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각방 온도 조절기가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여긴 두 번째 방입니다. 3m가 나오고 있고요. 침대, 책상, 옷장 충분히 들어갈 만한 사이즈가 나오고 있습니다. 천정에 시스템 에어컨 기본 시공이 되어 있고요. 각 방마다 온도 조절기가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여긴 세 번째 방입니다. 세 번째 방도 3m가 나오고 있고요. 세 번째 방 또한 여유있게 침대, 책상, 옷장 들어갈 만한 사이즈가 나오고 있습니다. 천정에 시스템 에어컨 기본 시공이 되어 있고요. 온도 조절기가 기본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기준층에 있는 메인 화장실인데요. 미끄럼 방지 타일 기본 시공이 되어 있고 조적벽돌로 샤워 파티션이 기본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골드 프레임에 해바라기 샤워기 넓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세면대와 양변기도 깔끔하게 시공이 되어 있고요. 베이지 계통의 포세린 타일로 고급스럽게 시공된 메인 화장실입니다. 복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인데요. 계단 폭도 상당히 넓게 시공이 되어 있고 계단 밑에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나오고 있습니다. 계단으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계단 폭이 상당히 스무스하게 잘 시공이 되어 있고요. 복층으로 올라왔는데요. 원룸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복층에 있는 방은 4m가 나오고 있고요. 수납 공간이 기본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올라오는 계단 옆으로 수납 공간 있고요. 복층에서 나갈 수 있는 테라스입니다. 데크가 기본 시공이 되어 있고요. 넓은 공간에 테라스를 이 집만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옥상에서 물을 사용할 수 있도록 수전이 기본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파주시 야당동에 있는 단지형 신축빌라 현장인데요. 포룸 복층을 보여드렸습니다. 기준층에 방 2개와 거실과 방 3개에 화장실 2개가 있고요. 복층에는 넓은 방이 하나 있고 테라스가 있습니다. 야당동에서 최저가 포룸 현장을 찾는 분들에게 이 현장을 적극 추천드리겠습니다. 영상을 보시고 필요하신 분들은 연락 주시고요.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